물병.
자.
물병 걸어.
야, 물병은 씨 아빠 거잖아. 딴 거 갖고 와. 은설아, 언니가 아끼는 거 뭐야?
말랑이. 말랑이. 말랑이요.
내놔, 말랑이.
아, 진짜. 이거 찢어졌는데요?
말랑이? 아빠 이거 두 개 걸어줄게.
아니, 아니, 이거 이겨야 돼!
단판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아!
안 돼! 예. 말랑이.
아직 두 개 있어.
말랑이. 손 다 나오겠다.
좋았어.
세 개?
은설이가 하는 걸로 이번엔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아, 안 돼. 아, 놔. 난 봤어.
왜?
왜? 한 판 더.
아니, 네가 졌잖아.
한 판 더 해. 걸어야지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갖고 와. 갖고 와, 갖고 와. 여기다 걸어. 여기다 놔.
아니, 아니, 아니.
깍대기.
안 돼.
어, 나도 이거 그러면.
내 핏줄. 됐다. 내가 할게. 이겨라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아, 안 돼, 내 핏줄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장지풍! 뭐가 더 어딨어? 안 돼.
아, 다 갖고 와. 싫어, 안 해. 아, 그거 안 받아. 인형 너무 많아. 아빠 두 개면 돼.
아니. 야야야, 박스 가지고. 박스.